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본 시상식에 사회를 맡게 된 아나운서 정순주입니다. 저는 MBC 스포츠 플러스에서 스포츠 아나운서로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의 우수한 브랜드를 시상하는 자리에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돼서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예, 저는 오늘 한국경제매거진이 주최하는 2018년 대한민국 우수 브랜드 대상 시상식에 연일 계속되는 한파에도 먼 길 찾아와 주신 내빈 여러분과 각 기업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수상기업에도 진심 어린 축하의 말씀을 올립니다.
안녕하세요. 카썬 대표 정국빈입니다. 2018년도 한국경제매거진에서 주최하는 대한민국 우수 브랜드 대상에 저희 카썬이 수상하게 되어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한 해의 시작을 이런 큰 상을 받으면서 시작하게 되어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저희 카썬 카매트에게 지속적인 관심과 무한 신뢰를 보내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큰 상을 받은 만큼 앞으로 카썬은 더욱더 차별화된 제품과 만족스러운 카매트를 제작하여 앞으로 더욱더 나아가는 기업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